즐거운 한가위 추석. 함께하면 더욱 즐거운 KBS 일 티비 추석 특집 프로그램입니다. 가족의 정을 담은 감동 다큐. 하얀 배꽃이 흐드러지는 가을. 황금빛으로 연그러가는 충남 아산 배나무골의 사계절을 들여다봅니다. 가족의 소중함을 되돌아보는 한가위를 맞아 인간극장의 따뜻한 가족 이야기를 다시 한번 만나봅니다. 늘 그립고 고맙고 미안한 이름 엄마. 세상 모든 딸들의 버팀목인 친정엄마의 사랑을 되새겨봅니다. 우리에게 음식은 어떤 의미일까? 단순한 먹을 것을 넘어선 한국인의 식문화를 들여다보고 미래 푸드 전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을 모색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북녘 고향을 떠나온 실향민들의 마을 해망동 구백구십구 번지. 육십여 년이 지난 지금 철거로 인해 제이의 고향을 잃게 된 해망동 사람들의 이야기. 광활한 대자연 속 살아남기 위한 야생동물들의 치열한 생존 전략을 추적합니다. 서로 배려하고 사랑하며 여생을 보내는 양로원의 세 노인. 그들의 삶을 통해 행복한 노년의 조건을 들여다봅니다. 세계 최빈국 미얀마에 위치한 작은 산골 마을. 전기도 식수도 부족한 때야 마을에 꽃피운 희망과 기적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나눔의 힘을 만나봅니다. 머나먼 이국 땅에 묻혀있던 일본 강제징용자들의 유골. 광복 칠십 년 만에 고국의 품으로 돌아온 그들의 아픔을 조명합니다. KBS 일 티비 한가위 추석 특집 프로그램. 가족과 함께 즐겁고 풍성한 연휴 보내세요.